안녕하세요, 알디슨입니다. 이번 주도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ETF 살펴볼게요. 먼저 QQQ입니다. QQQ가 지난주에 10선 잘 지키다가 마지막 날에 트럼프가 트윗하면서 좀 하락했어요. 그래서 그림이 좀 안 좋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일봉 보면은 지금 부정적인 divergence가 발생했죠. 그래서 월화 정도는 이제 하락세가 이어질 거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보면은 60선과 20선 189.5 부근에 두 개의 이평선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만 내려갈 것으로 보이고 살짝 하락할 것으로 보이고 거기를 터치하면 다시 반등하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돌아온 주는 여기 이평선 두 개 그리고 여기 10선 여기 사이에서 움직일 거라 봐요. 월화 정도 하락했다가 10선까지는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그림이라 보입니다. 192. 돌아온 주는 189.5까지 떨어졌다가 192까지 반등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캔들 몸통이 좀 짧은 형태 나왔고 주봉상으로도 부정적인 divergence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돌아오는 주는 이제 하락할 확률이 이제 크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흐름이 다음 주에 반등하더라도 이 흐름이 10월에 이어진다면 10월에는 조정을 주는 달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9월은 상승장으로 마감할 것으로 보이지만 10월은 좀 더 조심을 해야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PSQ 볼게요. PSQ가 지금 전저점을 좀 지키고 있죠. 전저점 지키면서 이제 반응을 했고 지난주 두 주 동안 캔들 몸통 형태가 짧은 형태 나왔어요. 여기서는 이제 분위기 전환이 나올 수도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지난주 금요일에 이제 10선 위로 올라왔고 돌아온 주에는 20선과 60선 터치하러 갈 것이에요. 여기 27.7, 27.8까지는 오를 수 있다. 근데 그 이후, 그 이상으로는 올라갈 수 없을 거라 보여요. 그 이상의 안 좋은 악재 소식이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SPY 볼게요. SPY도 이제 마찬가지로 마감을 잘 못했는데 10선은 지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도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형성이 되었고 그랬기 때문에 돌아온 주는 최대 20선과 60선까지는 떨어질 수 있을 거라 보여요. 어디까지면은 293.89에서 294.44 여기까지는 떨어질 수 있지만 거기를 터치하면은 반등하는 그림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반등한다면 10선까지, 10선이 298.80까지는 오를 수 있다. SDS 볼게요.
SDS 지난주 보면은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일봉상에서 발생했죠. 일단 월화 흐름은 SDS가 상승하는 그림이 나올 확률이 크다. 그리고 20선과 60선 30 초반까지는 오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바이오 섹터 볼게요. 바이오 섹터가 그래도 상대적으로 지금 흐름이 괜찮습니다. 다운 하락 트렌드가 이제 마무리되었고 이제 상승했죠. 근데 이제 올라오는 길에 <clears throat> 저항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 주춤하고 있는 게 보여요. 그런데 최근 며칠 이격률 보면은 저점이 높아지는 형태가 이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LABD보다는 XBI long 포지션이 좋아 보입니다. LABU나 XBI. 근데 저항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평선 사이가 많이 좁기 때문에 그렇게 변동성이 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당분간 바이오 섹터에서 큰 변동성이 예상되지는 않기 때문에 먹을 것이 많지는 않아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반대로 이제 랍드 보면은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발생했고 이제 이평선 밑으로 내려오니까 위로 저항이 많죠. 60선과 60선이 저항이 많아요. 그래서 이 저항으로 작용하면서 계속 랍드가 내려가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바이오 섹터는 월요일에 크게 하락할 것 같지 않아요. 살짝 하락했다가 장이 반등할 때 좀 더 크게 반등하는 그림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바이오 섹터는 그림이 좋아요. 반도체 볼게요. 반도체가 이제 금요일날 크게 반응했어요. 10선 밑으로 쭉 내려왔고 20선과 60선 사이에 올 것으로 보입니다. 돌아온 주는 지금 20선까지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117.42, 뭐 1%만 떨어져도 20선 터치하기 때문에 60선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60선 115까지는 터치할 가능성이 높아진 상태다. 일봉상 부정적인 divergence 발생했죠. 주가 어디 못 가는데. 주봉 볼게요. 주봉상에서 지금 과열되니까 역시 반응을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격률이 이제 과열될 때마다 여기서 반응을 하고 있죠. 여기서는 적절히 분할 매도하기에 좋은 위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지금 여기도 약간 부정적인 divergence 나왔기 때문에 돌아온 주는 하락할 확률이 큰 위치다. 10선 115, 115까지는 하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도체가 조금 그동안 많이 올라서 좀 약세를 띄었어요. SOXS 볼게요. SOX가 이제 그동안 신저가를 기록했지만 지난주 두 주 동안 저점 잘 지지하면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나왔죠. 돌아온 주는 그래서 20선까지는 터치하러 갈 거예요. 40.08. 그러면 한 6% 정도 상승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SOX가. 그런데 지금 현재는 이제 하락 트렌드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상승이 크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주는 미국 주시장이 소폭 하락하겠지만 수목금 향해서는 반등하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9월 마지막 주이기 때문에 미국 주시장이 상승을 마감할 확률이 크다고 보고 있어요. 9월 분위기가 상승 분위기였기 때문에. 그럼 이번 주도 미국 주시장 대표하는 ETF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